네, 안녕하세요. 주식 낚시꾼입니다. 2020년 12월 9일 오늘도 잃지 않고 수익 내는 매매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코스피 폭등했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KODEX 레버리지만 단타 매매하였고요. 결과 수익 40만원 발생하였습니다. 그리고 시외 단일가로 1000주 매수하여 지금 오버나이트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매매를 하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어제 오버나이트 한 700주는 장 시작하자마자 올라가는 거 보고 매도하였습니다. 그런데 생각과 달리 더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조바심도 났고 그래서 1500주 뇌동매매로 매수하였습니다. 결국 원칙과 기준 없이 매수한 것이다 보니까 뭐 제도 매도하는 것도 제도 기회를 못 잡고요. 결국 거의 조금 보고 수수료 좀 떼고 이익 조금 아주 조금 보는 선에서 이렇게 전액 다 매도하게 되었습니다. 예, 그 다음 세 번째 거래는 11시 15분에 이렇게 스토캐스틱하고 MACD 이미 매수 신호 발생하고 매수 신호가 유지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500주 매수하였고요. 그런데 11시 22분에 보면 이렇게 stochastic 매도 신호가 발생하였기 때문에 바로 그냥 500주 매도하여 익절하였습니다. 다음 네 번째로 11시 59분에 여기 보면 stochastic 매수 신호 이미 발생하였고 MACD도 여기 뭐 이 당시에 이미 결과적으로 발생할 앞에서 아니지만 이 당시 이제 매수 신호가 발생할 수 있을 것 같다 생각돼서 500주를 매수하였습니다. 그리고 근데 이제 발생 안 했죠. 이게 있는 것처럼 발생도 안 하고 이게 stochastic도 매도 신호가 발생하였기 때문에 바로 이제 매도하여 익절하였습니다. 다음 stochastic 여기 매수 신호 발생하였고 MACD도 매수 신호 발생한 것 보고 12시 11분에 500주 매수하였고요. 12시 17분쯤 되면은 이런 지금 뭐 그 당시에는 보면 stochastic 매도 신호가 발생하는 형상을 띄고 있었어요. 거기다 이제 차트의 흐름도 보면은 약간 횡보 구간이었고요. 그러니까 횡보 상태에서 stochastic 매도 신호가 발생할 경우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500주 매도하였습니다. 예, 그 다음 매매는 12시 50, 뭐, 여기 한 4분 정도 됐을 때 MACD 매수 신호가 이미 매수 신호 발생합니다. 이걸 보고 54분, 56분에 500주씩 이렇게 매수를 하였고요. 그 다음에 생각만큼, 그 다음에 안 올라왔어. 좀 올라가는 것 같다가 좀 떨어졌는데, 여기서 이제 stochastic 매수 신호, MACD 매수 신호가 발생한 걸 보고 추가로 500주를 매수하였습니다.
그 후 1시 24분쯤 되면 여기 stochastic 매도 신호가 발생을 보고 일부 익절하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차트 보면 올라갔다가 횡보한 형태에서 stochastic 매도 신호 계속 유지하고 MACD도 매도 신호 발생할 가능성을 보고 28분에 추가로 500주 매도, 그리고 30분에 이때 이제 거의 MACD는 매도 신호 발생한다 생각하고 또 500주 매도하여 익절하였습니다. 2시에 stochastic 매수 신호 발생할 때 판단하고 300주를 매수하였고요. 그 다음에 바로 2시 5분에 추가로 200주를 매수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생각과 달리 하락을 했죠. 올라가지 못하고 MACD를 조금 더 봤어야 했는데 못 봤어요 그때. 그러다가 시간이 쭉 지나서 2시 32분에 이미 stochastic 매수 신호 발생하였고 MACD 매수 신호 발생한 거 보고 500주 매수하였고, 35분에 아이고야, 35분에 이제 추가로 더 500주 매수하였습니다. 네, 2시 47분에 stochastic 매도 신호가 발생해서 일부 매도 익절하였고요. 그리고 49분에 역시 500주 매도 익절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50분에 MACD 매도 신호 발생 가능성이 있었기 때문에 500주를 추가 매도 익절하였습니다. 이때 제가 매도 익절을 하였습니다. 이때 MACD 매도 신호까지 발생하지 않았는데 제가 나가봐야 했기 때문에 그냥 다 털고 거래 마무리하였습니다. 이렇게 장중 거래 마무리하였고요. 그리고 시간내 단일가로 이렇게 두 번 500주 매수하여 현재 보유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매매하여 오늘 40만 9,690원 수익 발생하였습니다. 네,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